열쇠의 권능 사 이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 왕의 신임을 받던 청지기 셉나는 히스기야 왕의 서기관이자 국고를 맡은 말하면 국가의 경제 책임자였다. 셉나는 친애군파의 두령으로서 유다 왕 히스기야의 측근에 있으면서 유다가 앗수르를 대항하기 위하여 하나님을 의뢰하지 않고 애굽의 원조를 청하도록 유도한 인물이었다. 셉나의 이러한 정책은 선지자 이사야의 선포에 전적으로 위배되었다. 난제를 당하여 정의와 양심으로 민족의 신앙회복에 힘쓰지 않고 힘있는 자들에게 붙어 치부를 하려는 간신에게 준엄한 선고가 내려지고 있다. 그는 민족의 정기를 자신의 일신을 위해 좀 먹는 매국노 있는데 그에 대한 심판이 주로 그가 추구하던 부귀영화의 완전한 파괴라는 점에 유의하자. 셉나의 임무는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었고 닫으면 열 자가 없었던 다윗집의 열쇠를 맡았던 자이다. 그런데 이 열쇠를 맡은 자가 도리어 주인의 집에 수치를 끼치고 만다. 그는 자신의 임무를 정당하게 충실히 수행치 않았다. 열쇠의 권능을 제멋대로 사용해서는 안 되었다. 그리하여 셉나가 맡았던 열쇠를 박탈하여 엘리야김에게로 넘어갔다. 이런 일은 왕궁에서는 흔히 있는 인사문제인 것이다. 그러나 엘리야김은 처음에는 신실하였으나 나중에는 부패하였다. 그의 모든 가족이 엘리야김의 후광을 입어 사회에 기생하며 부귀권세를 독점하는 족벌정치를 이루었다. 내가 또 다윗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이십이 절 하신 그 실체는 누구인가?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다윗의 위에 앉아서 굳게 세우고 해서 실체가 증거되어 있다. 셉나는 다윗 집 메시아 왕국라는 상관이 없는 그리하여 자신의 무덤을 파고 있는 자로 묘사되어 있다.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한 사람이었다. 열쇠의 권능은 백성들 앞에 천국문을 열어주는 권세인 것이다. 그렇다면 셉나만의 죄는 백성들 앞에 문을 닫아 멸망케 한 죄라는 뜻이 된다.